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한 주를 열심히 지내오신 우리 성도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 시간 이사야 오십일 장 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까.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에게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어제 본문에 포함되어 있던 이사야 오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전하는 위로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백성들의 반응이 나타나 있습니다. 구 절을 보면 백성들은 깨소서라는 명령을 세 번이나 반복하고 능력을 입으소서라는 명령도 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행동을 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시니라고 하나님을 표현하면서 지금 무엇인가 행동을 촉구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라합과 용은 이집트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보다 구체적인 내용을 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바다를 넓히시고 깊은 물을 말리셨던 그 사건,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만들어서 백성이 건너게 하셨던 그 사건을 동일하게 자신들에게도 해달라는 이 백성들의 요청에 따라서 지금 백성들은 과거 출애굽 때에 이스라엘 그 선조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능력을 지금 자신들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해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간이나 이집트에서 종으로 살다가 모세를 따라서 출애굽하였습니다. 그들은 약 일주일 정도 이동을 하였을 때 사방으로 이제 우겨쌈을 당하여서 어느 곳으로도 도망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북쪽으로는 애굽의 외곽 수비대가 있었고, 남쪽으로는 사막이 있었고, 서쪽으로는 이집트의 군대가 추격해오고, 동쪽으로는 홍해가 놓여 있었습니다. 뒤에서 그들을 추격해오는 이집트의 군대가 점점 가까이 오면 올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인에게 잡히면 자신들은 처참하게 죽게 될 것이 뻔하다면서 두려움 속에서 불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은 애굽 안에서 우리를 묻을 매장지가 없어서 이렇게 광야로 끌고 나와서 결국 이곳에서 애굽 군대에게 잡혀 죽게 하려고 하느냐면서 굉장히 모세를 원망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가로막고 있던 홍해를 갈라놓으셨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한 사람도 낙오되는 사람 없이 모두 안전하게 건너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반면에 그들의 뒤를 따르던 이집트의 군대들은 모두 바다에 수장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홍해 사건은 이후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도록 하는 놀라운 한 사건이었고, 이스라엘의 후손들 역시 머리, 머릿속에 오랫동안 이 사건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만날 때면은 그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좋은 역사적인 표본으로 이 홍해 사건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사야 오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서도 바벨론에 끌려가서 어려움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가만히만 계시지 말고 어서 깨셔서 그때와 같은 은혜를, 은혜의 역사를 베풀어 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장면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백성들의 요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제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대답을 해주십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의 위로자로 소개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사용된 위로자라는 뜻은 곧 구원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이 고통당할 때에 단순히 하나님은 그냥 힘들지, 잘해봐, 도와줄게 이렇게 위로해주는 정도로 그치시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어려움 속에서 그 백성들을 구원해 건져내어 주시는 분이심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또한 십사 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던 바벨론을 속히 망하게 하여서 그곳에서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을 속히 구원해 내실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구원을 강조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어려워하고 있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구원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실제로 그들에게 참으로 많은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죄와 어둠의 세력 안에서 고통을 느끼게 될 때에 그 말씀 역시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은혜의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너무나 쉽게 발견되어지는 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나 어려운 환경에 놓이게 되면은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인 반응처럼 하나님, 어떻게 된 상황입니까? 가만히만 계시지 말고 제발 깨어서 뭐라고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제발 이 상황을 좀 어떻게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반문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모습들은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신앙의 선배들에게서도 찾아볼 수 있는 반응이었습니다. 욥을 포함하여서 다윗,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던 여러 사람들의 입에서 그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처음에는 이런 반응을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질문을 가진 사람들에게 빠르고 시원하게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써 그들의 의문을 풀도록 해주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 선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믿고 기다릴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더 중요하게 여기면서 자신의 주관대로 그 상황을 밀고 나갈, 나갈 것인지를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은 살면서 반드시 어려운 순간을 맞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믿음이 좋다고 해서 늘 평탄하고 좋은 삶만 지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진정한 신앙인인지 아니면 형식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인지는 이 어려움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 그가 보이는 태도를 통해서 분명한 차이를 드러내게 됩니다. 연약한 신앙을 가진 사람, 형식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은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었을 때 처음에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보지만 어느 순간 도움을 요청하기를 중단하고 자기의 힘이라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그 상황을 해결해 보려고 시도합니다. 반면에 진정한 신앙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자신의 상황 때문에 불평도 하고 때로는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의지함으로써 당신을 의지하는 백성을 반드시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당신이 하실 일을 미루거나 방관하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왜 일을 안 하시냐고, 왜 가만히 계시냐고, 어서 깨어서 어서 일어나셔서 속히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셔야 하는 것 아니냐고 요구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보다도 더 먼저 이미 그 상황에 개입하셔서 문제를 해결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 내 눈의 초점을 하나님에 대한 불평이라든지 원망이라든지 의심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창조자이시며 구원자이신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백성들을 반드시 이기게 하실 것이고 구원해 주실 것이다라는 이 믿음의 약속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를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 할지라도 피난처 되시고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기억함으로써 또 그 사랑을 기대함으로써 주님의 위로와 승리를, 승리를 삶의 현장에서 풍성하게 경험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맞이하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온전히 신뢰하면서 인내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눈이 하나님에 대한 불평이나 원망, 의심에 맞추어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자녀를 구원하시고 승리케 하실 믿음의 약속에 우리의 초점이 맞춰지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태국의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루어가시는 신학교, 어린이, 교회 사역에 풍성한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렵고 힘든 순간을 맞이하게 될 때에 우리를 역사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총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 답답하고 힘들어서 하나님 왜 가만히 계시냐고, 왜 도와주지 않느냐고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너무나 신비하기도, 신비하고도 오묘하게 모든 상황을 이끌어 가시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경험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눈이 현실과 원망과 불평에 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향하게 하시고 날마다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가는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태국에서 사역하시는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시는 신학교 사역, 어린이 사역, 교회 사역에 하나님께서 귀한 역사를 더해 주셔서 좋은 결실들, 풍성한 결실들이 맺어질 수 있도록, 결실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도전받고 위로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절망적인 순간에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하나님 끼어서 제발 도와 나를 도와주셔야 되는 것 아니냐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원망할 때도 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거나 조시는 분이 아니시라 우리보다도 먼저 그곳에서 일하시고 우리를 반드시 승리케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눈의 초점이 원망과 불평과 하나님을 향한 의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만 온전히 고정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느 곳에서나 늘 하나님만을 굳건하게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신실한 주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태국에서 사역하시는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신학교 또 교회 사역, 어린이 사역 속에서 많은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시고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충만하여 줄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건강으로 우리 선교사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는 동역자에게도 귀한 은총 내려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진실한 위로와 기쁨과 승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안전하게 우리 성도님들을 붙잡아 주시기를 소원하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